자, 오늘 gta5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의 작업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스킬 테스트 이것도 하는 것 같은데 어, 여러 번의 변신이 있는 걸 봐서는 조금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변신 스킬 레이스 바로 가시죠. 아,
저기요! 여러 명이 병신이라뇨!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너 병신 맞잖아.
예, 병신.
아 맞네. 맞는 말. <laughs> 아 벌써 벌써 하기 싫은데 벌써.
어월의 눈이!
이제 오월인데 눈이 내려와요.
우와!
야, 잠깐만, 올라가는데 장애물이 있는데?
왼쪽으로 일단 꺾어야 돼! 왼쪽으로 꺾어!
장애물 나야.
아, 아, 야, 이 새끼야.
아, 우리 의지.
바로 입고 하셨는데. 그 다음에 중앙!
나야. 나야 장애물.
아, 좀 꺼져봐 하게.
아, 이제 내가.
<laughs> 으아 나다!
아, 꺼져.
내가 <laughs>
왼쪽, 오른쪽, 중앙.
에우 왔다.
오케이, 짜크는 아니고.
영차! 한 바퀴 굴러주고.
저, 눈 굴러가요!
우와!
쟤 못 찍었다, 쟤 못 찍었다, 쟤 못 찍었다, 쟤 못 찍었다.
눈 굴러. 못 찍었어?
어 이미 지나갔어.
아,
야, 내비둬도 돼. 어차피 여기 못 올라와.
아니야, 얘 올라온다. 얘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죽여, 죽여, 죽여.
얘 올라온다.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우리는 갈까? 이거 그냥
가자.
가자.
중앙으로 딱 가면 돼. 보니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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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차, 차.
어?
아닌데요?
혹시 이과세요?
충분히 가, 충분히.
오케이.
오, 가자, 가자, 여기.
찍었다.
한 번 더! 아!
요렇게, 요렇게.
자, 자.
차, 차.
누가 정강이 찍었냐?
<laughs> 중앙으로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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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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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도착.
아 이지 이 이
아!
오케이, 도착.
아사시노 아사시노.
아우, 저, 저 박래미 새끼 저거. 웬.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어, 소리님,
열로 가, 열로 그냥.
넷.
아우.
제발, 제발. 저에게 차비를, 차비를.
가자!
와.
뭐야, 이거 산타.
옆으로 싹 돌아서.
아비.
아, 와, 진짜 너무 안 좋아. 이거 왼쪽 오른쪽 꺾는 거.
박내님 차라리 변신하고 괴롭히는 게 낫지 않아요?
방금 수고요. 찍으셨네.
그러네. 변신하면 되네.
안 돼. 박래미는 변신한 병신이란 말이야.
이거 개빨리 가야 돼, 개빨리 가야 돼.
저기요 맞는 말 자꾸 하지 마세요.
왜요? 맞는 말인데.
얘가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laughs> 아, 그러신 거였어?
예마제.
빨리, 아!
빨리 가시라고요!
아 고마워요. 한 대만 더 쳐주세요. 그럴 거면.
절대 쳐주지 말자.
대갈통을 박사.
붐.
뿌잉뿌잉.
다 같이 밀어주자! 영차!
아, 밀어줘. 아, 밀어줘.
영차!
밀어줘.
야 이게 발정났다.
아,
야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어, 그 자세는 안 돼.
야야야, 서지 마라 생어야. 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아!
됐다. 어, 감사합니다.
와.
휴, 감사.
아!
오이? 요잉?
오케이.
아, 나와.
어어어 너
어,
일단 그 빨리 어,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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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나오라고.
어, 살, 살, 살려주세요.
어.
네, 살려드릴게요.
왜 살려드렸어?
우리 의지로 죽인 게 아니야 이건.
어?
나, 나, 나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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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태어나고 싶어요. 나 태어나, 나 태어나서 살고 싶어.
왜? 왜?
트랙터가 아니었구나.
왜?
야!
도와줄게 박래마!
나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와, 이 미친놈아!
왜 있는 걸까?
시야 가려.
<laughs>
<laughs>
가라 눈보라 공격!
뿌르르 뿌르르 빠타핌!
아니, 왜
자, 와봐라.
골고루 뿌려드려야 돼. 소금쳐 소금쳐!
좋았어.
아니 미친놈아.
아야.
<laughs> 저게 자기 의지로 멈출 수가 없대.
야, 미안, 미안.
<laughs>
당한 대로 그대로 당하네.
컷.
나니 가스키?
아우. 와, 짜!
쟤네 뭐함? 개그함?
오케이.
아이!
어?
요렇게.
요렇게.
어 뭐야 왜 저거 안 터?
어?
어 그래. <laughs>
아이고야.
아, 뭐야. 저거 미사일이었구나.
어, 어 미사일이 있더라고.
이게
아, 미사일이었구나.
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오밖에 없었어.
이게 쌓여서 몰랐구나. 그게 유언이었지.
여기서 뒤로 가래. 아 돌아가야 되네.
우,
점프요?
우, 우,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우,
점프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다 죽어야 돼.
우, 우.
야.
우.
어, 이씨.
나 이거, 나 이거 못된 거야?
바꿔야 돼.
박래마 도움. 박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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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래마.
오케이, 마카스나사이.
죽여 죽여! 맞아요, 맞아요. 내 마음을
<laughs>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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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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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게요.
됐어.
잘 가라.
우 영차 나와
우.
뭐야? 타이어에서 들어.
요잉?
타이어에서.
나오라고. 이씨. 응, 글로 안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아,
어, 글로 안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나, 난, 오케이. 나 총알 봐주는 사람 다 나와.
아우.
와, 여긴가 보다. 이거죠.
아, 여기구나.
맞지? 맞다고 해줘.
여긴데.
아, 아니잖아, 방금.
오!
여기가 아니었네.
여기 오! 아!
야, 나도 거기다!
<laughs> 여기 중앙에 딱 가야 되나 보네.
어, 왼쪽에 왼쪽으로 살짝 숙여야 돼.
야후! 볼!
이호!
됐다. 와!
됐다. 우! 왼쪽으로 가야 돼.
제발 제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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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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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개깜짝 놀랐네.
아이고야.
씨. 아, 씨. 아이.
쟤 근데 진짜 놀란 것 같다.
어, 진짜 놀란 거다.
왜 저러는 거지?
뒤로 가라는 거지?
난 운명을 거스르는 자.
뒤로 가라는데?
잘 거스르고.
박냄이 뒤로 가네? 나와.
야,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어.
오!
와, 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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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마다, 이마.
너가 박냄이 지켜주는 거야 이러면은.
아니야, 박팀 죽었는데?
고마워.
자연사 있어.
어, 하이요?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재밌을 것 같지? 야!
아! 이 새끼야!
여기! 여기!
<laughs> 아니 뭐야, 왜 돌아와?
아니야, 이거 후진해서 가는 거야. 저거 한 명씩 가야 돼.
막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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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그래? 너 가봐. 아, 안 돼요.
어?
담갔다, 한 명 담갔다. 어?
아, <laughs>
어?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죽나?
뭐라고?
이렇게 죽나? 아.
뭐해?
아씨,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그냥 후진으로 내려가야지.
쟤 왜 죽지? 야, 사모장! 내가 기억난다.
아니야, 그래도 갈 수 있어.
네 이름 석, 어, 야!
<laughs> 어, 딱 맞춰서 가야 돼.
이렇게 가는 건데. Let's go 출발!
태호야, 빨리 가면 쟤 막을 수 있어.
아, 아깝네.
왕! 어?
어.
어허허허. 다음 박냄 차례인가?
아이!
박냄짜.
아!
<laughs> 쟤는 어디 가는 거야?
아! 어, 아!
아!
아, 쟤는 또.
아, 부스터 씨.
와, 그대로 달렸으면 쟤
야, 야!
끝에 걸쳤구나.
편하게는 못 가지.
자, 다음 총알 걸렸습니다.
어?
다음 총알 발사!
발사!
기능고장, 기능고장, 기능고장!
어?
어?
그 푸셔야죠, 중간에.
오, 존나 빨리 가네. 오, 개 무섭다.
어우 씨. 어.
어, 이걸 덤블링해서 오시네.
와, 씨. 이런 느낌이구나.
오,
아니 박격포 원리 아니야 이거? 진짜?
못 왔다 저거.
오, let's go.
예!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아요.
아니, 그렇게 왜, 왜 그렇게 거기 계셔가지고.
우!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
오른쪽으로 달려서 저기 원통 안에 들어가야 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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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야.
이어
요렇게.
이어
이어 어.
박냄짱 나니가 스키.
하이!
너.
<laughs> 미친놈.
예.
뭐가 어렵다고.
어!
어, 찍었다.
잘 가라 박냄.
아.
아, 뭐야 찍었어?
아, 왜 찍었어?
가 가 가 가 가. 가라고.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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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와
<laughs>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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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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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와 천천히 와.
다 협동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간다.
아, 빨리.
와,
안돼! 야, 저거 쓰레기 치워버려 저거.
죽이기 딱 좋을.
아, 오케이 오케이.
안돼. 아직 숨결이 살아있단 말이다. 파란색 쓰레기도 치워버려 그냥.
오! 아!
오, 여기 싸우고 있어.
야, 주황색 치우자 그냥.
오, 이런!
야, 주황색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씨발 솔 그래!
아씨, 잽싸게 가버렸네.
죽여 박냄아.
<laughs> 야, 악마의 속삭임이 들린다.
<laughs>
야, 이걸 살아나왔네.
죽이래.
아니야, 살려도 돼.
악마가 죽이라 하였습니다.
어, 뭐야, 제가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아우.
죽이라 하였.
박냄이 으이그 죽이고 싶어가지고.
떨어지면서 잘 산다.
자, 이제 뒤에 지원군이
야!
난 어떻게든 이렇게 간다. 줄다리기 메타.
오, 씨와!
죽었는데.
으. 여기는 쫄지 않고. 어, 쫄아!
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쫄아!
<laughs>
일단 쫄아!
존나 웃기네.
저거 나눠서 갈 거임?
심장이 벌렁벌렁해.
아니 그냥 가자 바로. 아!
어,
뭐야!
나눠서 가야 된다니까.
뭐야 여기?
나 오른쪽.
난 여기. 여긴 것 같아 길이.
아, 여기야, 여기. 내가 바- 딱 봤어.
어, 여기야. 여기 부스터 타고 어디 가던데?
우와! 와 여기 안에 막혀있네 이씨.
어, 막혀있다고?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막혀있긴 하네. 기규 간다 기규 간다 기규 간다 기규 간다 기규 간다 기규 간다.
그냥
뒤졌으면 좋겠다.
현장으로
어?
음.
와, 이씨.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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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너무 빨라 이거. 어? 이거 이제 밑으로 떨어지고 끝인 것 같은데?
어, 어 온다.
막아봐라.
안 막을 건데?
들어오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후, 어.
안 막았습니다.
들어가자. 쟤 뭐야?
안 막.
친구 없나봐.
하.
오른쪽?
아,
일 등 할 사람!
그냥 이러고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끝이네.
가는 여정이 너무
수고해라. <laughs> 저거 왜 안 터져? 저거 왜? 야, 저거 왜 안 터져?
아니 아니야.
찐이냐?
<laughs> 뭔 소리야 방금?
야, 누구 터졌는데?
삼십이었던 거.
터진 거 같은데 그거?
톡 건드렸다, 톡 진짜.
<laughs> 아무튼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보.